예순을 지나고 나면 삶의 무게를 다시 바라보게 되는 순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 누군가를 챙기며 살아가는 것이 아름다운 일이라고 믿었던 마음, 가족에게 베푸는 것이 기쁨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시간들이 나도 모르게 조금씩 달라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이 변화가 나이를 먹어서 생기는 감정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순 이후의 베풀은 이전의 베품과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내가 가진 힘을 나누는 것이 베풀미였다면 예순 이후의 베풀은 나의 노후를 깎아내리는 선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시니어분들은 평생 동안 누군가를 먼저 챙기고 남을 먼저 도우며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셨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삶의 방식이라고 믿어왔고 그 믿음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하지만 노후는 이전의 삶과 전혀 다른 계산을 요구합니다. 노후는 시간이 흐를수록 돈보다 건강보다 내가 지켜야 하는 기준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예순 이후의 베풀미 위험한 이유는 베풀어서가 아니라 내가 줄 수 있는 힘이 예전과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 베푸는 것은 다시 채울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었습니다. 일을 해서, 움직여서 다시 버티고 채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순 이후에는 그 여지가 크게 줄어듭니다. 다시 채워 넣는 데 걸리는 시간도 길어지고 채우는 속도도 더딘데 빠져나가는 속도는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베풀면 관계가 좋아질 거라는 믿음이 예순 이후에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베풀면 나를 더 챙겨줄 거라고 믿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베풀면 고마워할 것 같지만 익숙해지는 경우가 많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심지어 더 베풀지 못하면 섭섭함을 표현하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시니어는 마음의 상처를 받기 시작합니다. 나를 위해 쓴 돈보다 남을 위해 나간 돈이 더 아프게 느껴지는 나이가 되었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는 노후의 지출 구조가 생각보다 훨씬 날카롭다는 것입니다. 병원비는 언제든 증가할 수 있고 예상하지 못한 검사 하나, 진료 하나가 생활비의 균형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교통비, 식비, 관리비, 이 모든 지출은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늘어나는 구조를 가집니다. 지출은 늘어나고 소득은 줄어드는 방향으로만 움직입니다. 이 안에서 누군가에게 베푸는 일은 결국 나의 노후를 깎아내리는 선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순 이후에는 베푸는 것이 미덕이 아니라 내 삶을 흔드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베풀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누군가를 위하는 방식이 내 삶을 해치지 않는 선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노후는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 삶을 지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평생 남을 먼저 챙기며 살아오신 분들은 이 기준을 바꾸는 일이 익숙하지 않아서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 시점부터는 반드시 필요해집니다. 예순 이후에 베풀을 멈추는 것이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라 내 삶을 지키기 위한 가장 첫 번째 전략이라는 사실을 많은 시니어 분들이 뒤늦게 깨닫곤 합니다. 노후를 오래 살아온 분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것. 나는 베푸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썼고 정작 나를 챙기는 법은 너무 늦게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그만큼 노후는 남을 챙기는 시대가 아니라 나를 지키는 시대입니다. 내 삶을 지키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있어도 결국 외로움과 후회만 커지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예순 이후에 베풀을 조절해야 하는 이유는 누군가를 밉게 보아서가 아니라 내가 남은 시간을 불안 없이 버티기 위해 필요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예순을 지나고 나면 사람 관계는 더 깊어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섬세하고 예민하게 변합니다. 젊을 때에는 조금 서운해도 시간이 지나면 풀리고 조금 손해를 봐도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었지만 예순 이후의 관계는 서운함 하나가 오래 남고 한 번의 실수가 오랫동안 회복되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베풀문, 관계를 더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무너뜨리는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돕고 나면 더 멀어지는 것 같다. 베풀었는데도 더 섭섭함이 남는다. 이전보다 관계가 더 불편해졌다. 이 말들은 모두 같은 곳에서 출발합니다. 예순 이후의 베풀문, 상대에게 고마움을 주기보다 기대치를 올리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고마워하지만 두 번째부터는 익숙해지고 세 번째부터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베푸는 쪽은 지치고 받는 쪽은 기준이 높아집니다. 결국 어느 순간 베풀던 사람이 멈추면 상대는 왜 갑자기 달라졌느냐 묻게 되고 그 질문 하나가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노후를 오래 살아오신 분들 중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이것입니다. 나는 베풀었는데 상대는 그만큼 돌아오지 않았다. 베풀어도 관계는 좋아지지 않았다. 이 후회를 겪는 순간 베풀미 나를 위한 행동이 아니라 나를 소모시키는 행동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예순 이후의 감정 변화가 젊을 때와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나이가 들수록 더 빨리 상처받고 더 오래 남고 더 쉽게 지칩니다. 베풀고 난 뒤 상대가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거나 당연하게 행동하면 그 작은 행동이 노후의 감정에 큰 상처를 남깁니다. 젊을 때는 금방 넘길 수 있었던 상황도 예순 이후에는 훨씬 크게 느껴지는 이유는 감정의 회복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시니어의 관계는 대부분 가족 중심으로 좁혀지기 때문에 가족에게 받은 상처는 더 크게, 더 깊게 남습니다.
베풀면 나를 더 챙겨줄 것이라는 믿음이 깨지고 베풀어도 나의 희생이 인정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면 시니어는 자신이 소모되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예순 이후의 베풀미 관계를 무너뜨리는 또 다른 이유는 경제적 여유가 줄어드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베풀어도 다시 채워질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지만 노후에는 한번 나간 돈을 다시 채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때로는 아예 채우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합니다. 베푸니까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고 도와주니까 괜찮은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이 오해가 반복되면 베풀던 사람에게는 상대가 무심해진 것처럼 느껴지고 받는 사람에게는 그게 당연한 배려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예순 이후에는 베푸는 만큼 손해를 보는 구조가 더 많아집니다. 돈이 손해가 아니라 마음이 손해입니다. 노후의 마음은 젊을 때보다 훨씬 지치기 쉬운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베풀문, 관계를 대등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기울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주는 사람은 주고 또 주지만 받는 사람은 받는 동안에는 그 사실을 깊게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는 사람이 멈추는 순간 관계는 균형을 잃고 불편해집니다. 여기서 시니어가 가장 크게 흔들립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덜 베풀었나? 나 때문에 관계가 틀어진 걸까? 하지만 실제로는 베풀 때문에 관계가 얽힌 것입니다. 베풀미 쌓이면 관계는 좋아지지 않고 기대치만 쌓입니다. 특히 자녀 관계에서 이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자녀를 도와준 뒤에도 고마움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더 많은 요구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젊은 세대는 부모 세대의 희생을 감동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생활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순 이후에는 베풀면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는 관계의 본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베푸는 사람보다 스스로 잘 지키는 사람이 더 존중받습니다. 무작정 나누는 사람보다 자신을 챙길 줄 아는 사람이 오히려 관계에서 안정적인 위치를 지키게 됩니다. 예순 이후 가장 바꿔야 하는 관계의 원칙은 주는 사람이 관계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사람이 관계를 지킨다는 사실입니다. 예순 이후의 삶을 지켜보면 가장 크게 달라지는 것은 주변 사람의 수가 아니라 관계의 무게입니다. 어릴 때는 친구 하나 잃어도 금방 또 하나 생기지만 예순 이후에는 사람 한 명을 잃는 일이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질이 더 중요해집니다. 누가 남아있는가 보다 누가 마음을 지켜주는가가 더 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자신의 감정보다 상대의 기분을 먼저 챙기고 자신의 필요보다 상대의 부탁을 먼저 들어주며 관계를 유지했지만 이제는 그 방식이 나를 소모시키는 방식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요?
예순 이후에는 삶의 속도가 느려지면서 마음이 더 많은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바빠서 흘려보낸 감정들이 노후에는 조용히 들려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 가벼운 표정 하나에도 마음이 움직이고 그 움직임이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예순 이후의 관계는 내 마음을 덜 쓰는 방향으로 조용히 재정비되어야 합니다. 이 시기에 꼭 기억해야 하는 새로운 원칙은 나를 먼저 챙기는 사람이 관계를 더 오래 지킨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이기적으로 살라는 뜻이 아니라 내 마음이 지쳐있으면 아무 관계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노후의 가장 흔한 감정 소모는 고마움이 사라진 관계에서 일어납니다. 내가 노력해도 상대가 모를 때, 내가 배려해도 그 배려가 당연해질 때, 내가 줄이는 것만 생기고 채워지는 것은 없을 때, 이 순간 마음이 가장 크게 무너집니다. 그렇다고 관계를 단번에 정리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서로 얽혀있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한번 틀어지면 오래 회복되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순 이후 관계는 끝을 내는 것이 아니라 경계를 다시 그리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경계를 그린다는 것은 이제는 할 수 없는 것, 이제는 해주지 않을 것, 이제는 지켜야 하는 내 마음의 선을 조용히 세우는 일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경계를 설정하면 관계가 멀어질까 걱정하지만 오히려 경계가 생기면 건강한 관계는 더 단단해집니다. 부담이 줄어들고 오해가 줄어들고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는 방식이 좀 더 균형을 찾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녀 관계에서는 경계 설정이 필수입니다. 자녀를 사랑하지만 자녀의 문제까지 내가 대신 짊어지는 순간 노후의 감정 소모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자녀는 도움을 받고도 왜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도움 자체가 그들의 일상 한 부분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때 필요한 변화는 주던 것을 조금씩 줄이는 것입니다. 갑자기 끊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줄여나가면 내 마음의 소모도 줄어들고 자녀도 자연스럽게 자신의 삶을 책임지게 됩니다. 예순 이후 감정관리에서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내 마음을 지키는 시간입니다. 사람들은 노후에 시간이 많으니 쉬고 싶으면 마음대로 쉬면 된다 말하지만 사실 시니어에게 가장 부족한 것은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입니다. 몸은 쉬어도 생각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일, 가족의 일, 건강의 걱정, 돈에 관한 걱정, 관계의 피로, 이 감정들이 조용한 밤에 더 크게 떠오르고 그 순간 마음이 더 지칩니다. 그래서 노후 감정 관리의 핵심은 생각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나에게 다가오는 방식을 바꾸는 일입니다. 생각을 억누르려고 하면 더 강하게 밀려오고 생각을 버리려고 하면 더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하지만 생각을 바라보는 태도를 바꾸면 감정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이 시기에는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지켜야 하는 것은 관계인가? 아니면 내 마음인가? 생각보다 많은 경우 지켜야 하는 것은 관계가 아니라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을 지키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내 마음을 잃으면 관계는 결국 나를 무너뜨립니다. 예순 이후 삶은 누군가에게 맞추는 삶이 아니라 나를 중심에 두는 삶으로 새롭게 짜여야 합니다. 그 변화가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고 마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노후 재정은 단순히 돈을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나를 어떻게 지키느냐의 문제입니다. 예순 이후에는 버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아지고 언제 어떤 지출이 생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재정은 곧 마음의 안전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재정관리는 장부 정리가 아니라 마음 정리에 더 가깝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자녀에게 베풀었던 습관, 손주에게 자연스럽게 쓰던 비용, 주변 사람들의 부탁을 쉽게 들어주던 패턴이 노후의 재정을 빠르게 약하게 만드는 구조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예순 이후의 재정관리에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내가 쓰는 돈은 내 노후를 지켜주는 방향으로 흘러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말은 아끼라는 말이 아니라 흩어지게 두지 말라는 말입니다. 예순 이후에 재정이 새는 가장 큰 이유는 큰 지출이 아니라 습관처럼 흘러나가는 작은 지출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지출의 대부분이 타인을 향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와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나의 불안을 채우기 위해 습관적으로 베풀었던 지출들이 노후를 흔들리게 합니다. 이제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문제가 내 지갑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차분히 인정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예순 이후 재정관리는 베푸는 마음을 버리라는 뜻이 아니라 내 삶의 구조를 먼저 세우라는 뜻입니다. 내 생활비, 내 의료비, 내 안전자금, 이 세 가지가 먼저 채워져야 어떤 도움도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구조가 없으면 도움을 주는 마음도 오래가지 못하고 나를 지키는 마음도 무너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돈을 쓰는 기준이 감정이 아니라 계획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노년 재정이 흔들리는 가장 큰 이유는 계획보다 감정이 앞설 때 일어납니다. 외롭다는 이유로, 미안하다는 이유로, 고맙다는 이유로, 부담을 느낀다는 이유로. 문제는 감정으로 쓴 돈은 감정이 사라지는 순간 후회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계획으로 움직이는 돈만이 노후를 지켜주는 힘을 가집니다. 이 시기에는 지출을 이렇게 나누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나를 지키는 돈, 행복을 만드는 돈, 사람을 위한 돈, 이 세 가지 구조를 만들면 갑작스러운 지출이 와도 흔들리는 폭이 줄어듭니다. 특히 나를 지키는 돈은 반드시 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를 위한 지출을 사치라고 말하지만 예순 이후의 삶에서는 나를 위한 지출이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투자입니다.
병원비, 건강검진, 집안의 안전 개선, 응급상황 대비. 이런 지출은 미루면 미룰수록 더 큰 지출로 돌아옵니다. 행복을 만드는 돈 역시 중요합니다. 노년의 감정은 작은 행복에서 큰 안정을 얻기 때문입니다. 여행이 아니어도 됩니다. 취미가 아니어도 됩니다. 따뜻한 밥 한 끼, 좋아하는 음악, 산책, 작은 모임. 이런 작은 행복이 마음을 지키는 울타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을 위한 돈은 내 마음을 지키는 범위 안에서만 움직여야 합니다. 이 지출이 부담으로 느껴지는 순간 관계는 고마움이 아니라 의무로 변하고 마음은 더 지쳐갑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베풀기를 끊는 것이 아니라 베풀기의 크기를 줄이는 일입니다. 조금 덜 주고, 조금 더 나를 지키고, 조금 더 여유를 만들면 관계도, 재정도, 마음도 모두 천천히 안정됩니다. 예순 이후 재정의 본질은 돈의 흐름이 아니라 마음의 흐름입니다. 흩어진 마음을 모으면 흩어진 돈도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이제는 내 노후를 지키는 구조를 세우는 것이 가장 확실한 베풀미 됩니다. 내가 먼저 안전해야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노후의 재정과 감정은 누구도 대신 관리해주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단단하게, 조금 더 따뜻하게 나를 중심에 두고 지키셔야 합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노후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